자, 안녕하세요. 자, 블레이드 앤 소울 다섯 번째 시간인가요? 자, 지난 시간 이어서 오 장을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오 장 실마리. 자, 재룡님 대마을 마을, 마을의 도천풍의 집으로 이동을 하랍니다. 자, 위치 추적을 하고, 자, 바로 이동하면 되겠죠. 아, 요마. 아, 요런, 요 소리 추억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어, 요마 외치면서 아주 새벽같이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시죠? 자, 대나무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도천풍의 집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야겠죠? 경공을 사용해서 빨리 가줍시다.
저런 양치기 소녀 같으니라고.
슉.
사부님이다.
아, 서연이가 여기 있네요. 이 말썽쟁이 꼬마, 꼬맹이.
사부님. <laughs> 다나 오빠, 사부님, 다나 오빠가 기다려요.
아, 얘 기억나십니까? 도나나.
잘 해결됐어?
어, 대나무 마을에서 시작하면 맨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엔피씨, 엔피씨 중에 한, 한 명이죠.
그런 서방, 아니 그게 아버지께 들은 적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아, 옛날 이 머리 스타일이 살아있네.
아니 그게 그런데 진짜 서 그래 알았어. 네가 제발 몸 조심해.
자, 서연이랑 또 대화를 해줍니다.
우리 서천마을 가는 거예요?
뭐야 이거?
그럼 천년님이랑 민영 언니랑 또 세정 언니랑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동을 했습니다. 컨텐츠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할 게. 음, 요새 mmorpg 그 인기가 좀 덜한 이유는 아무래도 현실 세계가 너무 바쁘기 때문 아닐까요? 할 건 너무 많아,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벌써 보니까.
옛날만큼 막 빡세게 막 무기 맞추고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자, 어, 무슨 이, 이런 데로 왔어요.
오랜만입니다, 대요.
아니, 뭐야, 공중에 떠 있는 거야? 이야, 족되네.
오랜만입니다.
뭐야, 천수관음이냐?
마을이 좀 정신없지요. 서연이까지 데리고 무슨 남방 대륙 쪽 과거 운구 아마도 그곳이 예. 네, 제가 건재 서연아 저요.
자, 뭐 어딜 가래요? 자, 주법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다녀오세요.
그래, 넌 좀 여기 있어라, 서연아. 말썽 부리고 다니지 말고. 깝치지 말고 여기 있어라. 자, 자유문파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뭐 문파가 좀 변화가 있었나봐요. 좀 나중에, 어, 좀 레벨이 올라가면 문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법사에 도착을 했는데 했더니 여기 뭐 역시나 난리가 나 있죠. 영현이랑 대화를 하라는데 또 양단.
또 이 주법사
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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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녀석들을 막아야 합니다. 나중에 또 이 주법사에 아니 대요. 이곳엔 언제 온 것입니까?
인도인인가?
나요 고맙습니다, 대요. 조심하십시오, 대요.
아이, 도와주라고? 또 도와주는 내용이 많아. 아, 다 죽여버리고 싶은데. 보이는 족족 죽여주기로 합니다. 오! 기절시키고. 간소화되면 뭐가, 뭐가 좋은 거지? 아, 아직도 더 죽여야 되죠?
돌진. 이 다 죽였어요. 구멍을 닫기로 합니다. 자, 부적을 써서 닫고 있죠. 자, 난리가 끝났어요.
아니, 대협 아니십니까? 아니, 대협 아니십니까?
빡빡이, 빡빡이 안녕?
전투 중 어쩐지 익숙한... 역시 지난번 뵈었던 천둥님의 것이었군요. 천둥 그러시군요. 안타깝게도 대선사님께서는 지금 북서락고 주... 대... 일... 바로 잿빛 사막 부디 조심하십시오.
자, 어떻게 하면 되죠? 잿빛 사막 묻혀진 도시로 가라, 가라고 하네요. 어, let's go. 가자. 빨리 가자. 빡빡이 안녕. 자, 국가 통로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블소 레볼루션 많이 하고 계십니까? 핸드폰으로 나왔죠. 다음.
자, 다 처치했죠?
대협이 여길 어떻게... 대협? 저희는 이곳이 타... 이곳을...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오 장 마무리 했습니다. 아, 스킬을 모르니까 연속기 같은 걸 잘 못 쓰겠네. 그죠? 그치만 나날, 나날이 지금 발전하고 있죠? 자, 다음 시간에는 한번 에프 이를 누르면 뭐가 되나? 와, 에프 이가 옷장이었구나. 이건 뭐지? 혼. 아씨, 몽, 몽골족, 몽골족 같죠? 음,
의상실에 입장했습니다.
오, 의상실에 들어갈 수도 있어. 어, 동작을 할 수가 있네요. <laughs> 보유한 것만 보여줘. 자, 보유한 거 좆도 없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소화란 버튼이 뭐, 뭔지 모르겠어요. 네. 다음 시간에는 조금, 음, 미션을 완료하고 스킬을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